2026년 1월에는 57년 닭띠에게 오랜 인내 끝에 마음의 평온과 함께 재물의 문이 열리는 참으로 귀한 시간이 찾아옵니다. 그동안 애써도 성과가 보이지 않아 마음 한편이 무거웠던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특히 자식 걱정이나 건강 문제로 밤잠을 설치셨던 분들도 계시겠지요. 하지만 이번 달은 그 모든 것들이 조금씩 밝은 방향으로 흘러가는 소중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어떤 색깔의 옷을 입고 어느 방향으로 움직여야 운이 트이는지, 그리고 어떤 마음가짐으로 하루를 시작해야 재물과 건강이 함께 들어오는지 하나하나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 57년생 닭띠의 2026년 1월 어떤 운이 작용하는지 큰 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2026년 1월은 새해 첫 달로 차가운 겨울 대지 위에 조용히 힘을 모으는 시기입니다. 땅의 기운이 단단하게 뭉치면서 안으로 깊이 뿌리 내리는 에너지가 강하게 흐르는 달입니다. 닭띠는 본래 날카로운 관찰력과 부지런함을 타고난 띠로 이 시기의 차분한 흐름 속에서 오히려 내면의 지혜가 깊어지고 판단력이 더욱 정확해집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화려함보다는 속 깊은 곳에서 차근차근 준비하고 다져가는 기운이 흐르기 때문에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걸어가는 사람에게 복이 따릅니다. 특히 57년생 닭띠는 오랜 세월 쌓아온 경험이 있어 이번 달에 침착한 에너지와 아주 잘 어울립니다. 마치 오래된 나무가 겨울을 지나며 더 깊은 뿌리를 내리듯 내적 성장과 정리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시기입니다. 이달 닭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마음의 안정과 지혜가 함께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평소 분주하게 움직이며 주변을 챙기던 닭띠가 이번 달에는 스스로를 돌아보고 정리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을 자연스럽게 갖게 됩니다. 과거에 쌓아둔 인연들이 다시금 소중하게 느껴지고 그동안 무심코 지나쳤던 것들이 얼마나 큰 의미였는지 깨닫게 되는 순간들이 찾아옵니다. 이러한 깨달음은 단순한 회상이 아니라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제대로 잡는 나침반이 되어줍니다. 또한 가족이나 오랜 친구로부터 따뜻한 위로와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높아 마음이 든든해지는 달이기도 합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지금까지 미뤄왔던 정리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집안의 오래된 물건을 정돈하거나 서랍 속 묵은 서류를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속 막혀있던 기운이 시원하게 뚫리게 됩니다. 몸이 움직이면 마음도 따라 움직이고 그 과정에서 새로운 에너지가 자연스럽게 채워집니다. 또한 조용히 앉아 지난 일들을 되돌아보며 감사했던 순간들을 떠올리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글로 적어보는 것도 좋고 마음속으로 천천히 되새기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런 작은 실천이 내면의 힘을 키우고 앞으로 다가올 좋은 일들을 받아들일 준비를 완성합니다. 이번 달 닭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귀한 소식이 들려온다는 것입니다. 오래전 알고 지냈던 사람으로부터 반가운 연락이 오거나 잊고 있던 약속이 뜻밖의 형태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건강과 관련해서는 몸 상태가 안정되고 컨디션이 회복되는 흐름이 강합니다. 평소 신경 쓰이던 부분이 자연스럽게 나아지거나 좋은 정보를 통해 건강관리의 방향을 새롭게 잡게 됩니다. 또한 경제적으로도 작지만 의미 있는 수입이 생기거나 예전에 베풀었던 선행이 돌고 돌아 지금 도움으로 돌아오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모든 흐름은 서두르지 않고 차분히 걸어온 그 성실함의 결과입니다. 이번 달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는 주변 사람들의 작은 제안이나 초대입니다. 평소라면 귀찮다고 넘길 수 있는 모임이나 만남이 이번 달에는 뜻밖의 기회로 연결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종교 모임이나 봉사 관련 활동 혹은 오래된 친구의 소박한 제안 속에 귀한 인연과 새로운 길이 숨어 있습니다. 또한 집 안에서 발견하는 오래된 물건이나 서랍 속에서 나온 메모 한 장이 중요한 단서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소한 것 하나도 그냥 지나치지 말고 그 안에 담긴 의미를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우연처럼 보이는 모든 것들이 사실은 흐름 속에서 준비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혼자 모든 것을 해결하려는 마음가짐입니다. 닭띠는 원래 스스로 책임지려는 성향이 강하지만 이번 달만큼은 주변에 기대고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오히려 더 큰 복을 부르는 길입니다. 누군가에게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하는 것만으로도 막혔던 기운이 풀리고 새로운 해결책이 보입니다. 또한 몸이 피곤하다는 신호를 무시하지 말고 충분히 쉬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잠깐 쉬는 것이 앞으로 더 큰 일을 해낼 수 있는 힘을 만들어줍니다. 차분히 내면을 가꾸고 주변과 따뜻하게 연결되는 이번 한 달이 올 한 해를 든든하게 여는 귀한 시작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57년생 닭띠의 2026년 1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월은 소의 기운이 흐르는 달로 땅의 에너지가 묵직하게 자리 잡는 시기입니다. 차가운 겨울의 끝자락에서 땅속 깊이 뿌리를 내리듯 안정된 흐름이 만들어지는데 이 시기에 닭띠는 특별히 재물과 관련된 좋은 신호를 받게 됩니다. 닭띠는 본래 금의 기운을 타고난 띠로 예리하고 정확한 판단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달 소의 흙 기운은 금을 품고 키워주는 성질이 있어서 닭띠의 재물운이 자연스럽게 단단해지는 구조입니다. 마치 광산 속에서 금맥을 발견하듯 평소에는 보이지 않던 기회들이 이달에는 또렷하게 눈앞에 나타나게 됩니다. 이달 닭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랜 시간 쌓아온 노력이 드디어 결실로 이어지는 시기라는 것입니다. 그동안 묵묵히 해온 일들이 갑자기 빛을 보기 시작하고 주변에서 인정받는 일이 많아집니다. 특히 돈과 관련된 부분에서 예상치 못한 수입이 생기거나 잊고 있던 금전이 돌아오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는 닭띠의 성실함과 신용이 주변 사람들에게 깊이 전해진 결과이며 그 신뢰가 실질적인 복으로 되돌아오는 흐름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따뜻하게 가꾸는 것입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랜 지인들과 식사 자리를 함께하거나 안부를 나누는 시간을 갖는 것이 횡재운을 더욱 키우는 열쇠가 됩니다. 사람과의 인연이 곧 재물의 통로가 되기 때문에 관계를 소홀히 하지 않고 정성을 다해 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새로운 제안이나 기회가 왔을 때 너무 신중하게만 생각하지 말고 직관을 믿고 움직이는 것도 필요합니다. 닭띠는 원래 신중한 성격이지만 이번 달만큼은 빠르게 결정하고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더 큰 복을 부르는 길입니다. 이달 닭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금전적인 소식이 들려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옛날에 빌려준 돈이 돌아오거나 투자했던 것에서 수익이 생기거나 누군가로부터 고마운 마음을 담은 선물이나 보답을 받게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자녀나 가까운 사람을 통해 예상치 못한 기쁜 소식이 전해지면서 마음이 풍요로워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런 일들은 모두 과거에 베풀었던 선한 마음이 지금 돌아오는 것이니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이 시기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른 연락이 오거나 오랜만에 누군가를 우연히 만나는 일입니다. 특히 오랫동안 연락이 끊겼던 사람이 갑자기 안부를 묻거나 만나자고 제안한다면 그 만남을 꼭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그 속에 재물과 관련된 중요한 정보나 기회가 숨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길을 걷다가 익숙하지 않은 장소에 자꾸 눈길이 간다거나 마음이 끌리는 물건이 있다면 그것 역시 좋은 신호입니다. 직관이 이끄는 대로 따라가면 뜻밖의 행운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욕심을 부리거나 서두르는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좋은 기운이 흐를 때일수록 차분하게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이 더 큰 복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급하게 결정하거나 주변의 말에 흔들려서 평소 신념을 버리는 일이 없도록 중심을 잘 잡고 계시길 바랍니다. 또한 건강관리에도 신경 쓰셔야 하는데 특히 소화기와 관절 부분을 따뜻하게 유지하고 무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몸이 편안해야 마음도 안정되고 좋은 기회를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57년생 닭띠의 2026년 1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2026년 1월은 겨울의 중심에서 한 해의 기운이 처음으로 움직이기 시작하는 때입니다. 특히 이번 달은 땅의 기운이 깊고 묵직하게 자리를 잡으면서 재물과 관련된 흐름이 안정적으로 쌓이는 구조를 만들어줍니다. 닭띠는 본래 예리하고 세밀한 부분을 잘 살피는 성격을 지녔는데 이 시기에 묵직한 땅 기운과 만나면서 그동안 준비해온 것들이 실제로 형태를 갖추기 시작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57년생 닭띠는 오랜 시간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이제는 진짜 결실로 드러나는 시기에 접어들었습니다. 올해 첫 달부터 재물의 씨앗이 단단하게 뿌리를 내리는 모습이며 이는 급하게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차곡차곡 쌓이는 형태로 나타납니다. 마치 옛날 어르신들이 한 푼 두 푼 모아서 결국 큰 재산을 이루듯 지금 작은 것이라도 소홀히 하지 않는 자세가 큰 복을 불러옵니다. 이달 닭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사람들과의 신뢰관계가 재물로 이어지는 구조가 형성된다는 것입니다. 평소 성실하게 살아온 모습을 주변에서 높이 평가하며 그 신뢰를 바탕으로 새로운 제안이나 협력의 기회가 자연스럽게 들어오게 됩니다. 특히 오랜 인연이 다시 연락을 해오거나 예전에 함께 일했던 분들이 좋은 소식을 가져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을 넘어서 마음까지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따뜻한 에너지를 함께 가져옵니다. 이번 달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에게 먼저 안부를 전하고 관계를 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재물운은 혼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자연스럽게 흘러들어오기 때문입니다. 전화 한 통, 문자 한 줄이 생각지도 못한 기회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또한 지출을 할 때는 급하게 결정하지 말고 하루 이틀 생각해보는 여유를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땅의 기운은 느리지만 그만큼 확실하기에 신중하게 결정한 것들이 나중에 더 큰 이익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 시기 닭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작지만 확실한 수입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래전에 잊고 있던 돈이 돌아오거나 지인이 빌려간 것을 갚아오는 일, 혹은 정부나 공공기관에서 지원금이나 환급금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또한 자녀나 가족이 예상보다 큰 효도를 해주거나 마음을 써주는 일도 이 시기에 자주 나타납니다. 이는 그동안 쌓아온 덕이 돌아오는 것이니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의 신호는 지인이나 가족이 함께 무언가를 하자고 제안해 올 때입니다. 특히 부동산이나 저축 관련 혹은 공동으로 투자하는 이야기가 나온다면 신중하게 검토한 뒤 긍정적으로 참여하는 것이 큰 복을 부릅니다. 또한 새로운 모임이나 동호회에 초대받는다면 망설이지 말고 참여해 보시길 권합니다. 그 안에서 만나는 인연이 재물의 새로운 통로를 열어줄 가능성이 큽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과거의 방식만을 고집하지 않는 것입니다. 닭띠는 본래 자신만의 원칙이 뚜렷한데 이 시기에는 조금 더 유연하게 생각하고 새로운 방법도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특히 젊은 세대의 의견이나 새로운 기술에 대해 거부감을 갖기보다는 배우려는 마음으로 접근하면 오히려 그것이 재물을 부르는 통로가 됩니다. 또한 건강관리에 조금 더 신경 쓰셔야 재물운도 함께 따라옵니다. 몸이 편안해야 마음도 안정되고 그래야 좋은 기회를 놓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57년생 닭띠의 2026년 1월 금전운을 높이는 행운의 숫자를 알려드리겠습니다. 57년생 닭띠에게 이번 1월은 마음을 차분히 다스리며 조용히 내실을 다지는 시기로 행운의 숫자는 3과 8입니다. 숫자 3은 성장과 확장을 상징하는 숫자로서 닭띠가 지닌 꼼꼼함과 계획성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달은 흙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쌓아가는 흐름 속에서 3이라는 숫자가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 열쇠 역할을 하게 됩니다. 닭띠는 본래 시작을 알리는 새벽의 기운을 지녔기에 무언가를 처음 시작하거나 새롭게 준비하는 일에 특별한 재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3이라는 숫자는 그런 시작의 에너지를 더욱 북돋아주며 금전적인 기회를 만들어낼 때 실질적인 도움을 줍니다. 예를 들어 통장 비밀번호나 자주 쓰는 전화번호, 메모할 때의 숫자 배열 등에 3을 자주 활용하시면 생각지 못한 곳에서 수입이 생기거나 절약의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숫자 8은 풍요와 순환을 의미하는 숫자로 닭띠의 성실함과 만나 더욱 큰 결실을 맺게 합니다. 8은 끝이 없이 이어지는 무한의 모양을 담고 있어 한 번 들어온 복이 계속해서 순환하며 더 커지는 흐름을 만듭니다. 이번 1월은 소의 달로 차분하고 묵직한 기운이 닭띠의 활동성과 만나 균형을 이루는 시기입니다. 이 균형 속에서 8이라는 숫자는 재물이 안정적으로 쌓이고 흩어지지 않도록 지켜주는 보호막 같은 역할을 합니다.
특히 57년생 닭띠는 지금까지 살아오신 경험과 지혜가 풍부한 나이이기에 이 시기 8회의 기운이 그동안 쌓아온 노력을 실질적인 결과로 바꾸는데 큰 힘이 되어줍니다. 이번 달 닭띠에게 좋은 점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신뢰가 더욱 깊어지고 그 신뢰를 바탕으로 금전적 안정이 함께 따라온다는 것입니다. 닭띠는 원래 사람을 챙기는 마음이 깊고 세심하게 배려하는 성품을 타고났기 때문에 주변에서 먼저 손을 내밀어 도움을 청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 1월에는 그런 도움이 단순한 인정으로 끝나지 않고 실질적인 보상이나 금전적 기회로 연결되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예를 들어 오래 알고 지낸 지인으로부터 좋은 정보를 듣거나 예상치 못한 선물을 받거나 함께 일할 기회가 생겨 수입이 늘어나는 일들이 자연스럽게 펼쳐질 수 있습니다. 또한 이번 달은 내면을 정리하고 마음의 여유를 찾는 것이 금전운을 높이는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흙의 기운이 강한 시기는 서두르기보다는 차근차근 준비하고 정리하는 것이 더 큰 복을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닭띠는 평소 부지런하고 활동적인 성향이 강하지만 이번 1월만큼은 조금 속도를 늦추고 주변을 정돈하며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시간을 가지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과정에서 잊고 있던 물건을 발견하거나 정리하다가 예상치 못한 경제적 이득을 얻는 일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특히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금전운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가족은 닭띠에게 가장 든든한 뿌리이자 에너지를 회복시켜주는 따뜻한 공간입니다. 가족과의 대화 속에서 예상치 못한 아이디어를 얻거나 함께 계획을 세우면서 새로운 방향을 찾을 수 있으며 그 방향이 곧 금전적인 안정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가족에게 먼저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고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만으로도 집안의 기운이 밝아지고 그 밝은 기운이 재물을 끌어들이는 자석이 되어줍니다. 이번 달은 새로운 것을 무리하게 시작하기보다는 지금까지 해오던 일을 더욱 정성스럽게 다듬고 보완하는 데 집중하시면 그 노력이 곧 눈에 보이는 결실로 나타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57년생 닭띠의 2026년 1월 돈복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1월은 소의 기운이 담긴 달로 땅의 에너지가 깊고 단단하게 자리 잡는 시기입니다. 닭띠는 금속의 성질을 타고났기에 이 땅의 기운과 만나면 마치 보석이 땅속에서 빛을 찾듯이 숨어있던 재물의 기운이 서서히 드러나게 됩니다. 특히 57년생 닭띠는 올해 이른을 바라보는 나이로 인생의 지혜와 경험이 가장 풍부하게 쌓인 시기입니다. 이런 때일수록 주변 환경을 조금만 정돈해도 금전운이 자연스럽게 상승하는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풍수용품은 황금빛 닭 장식품입니다. 닭띠에게 같은 띠의 형상은 자신의 본래 기운을 더욱 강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황금색은 재물과 직접 연결되는 색깔로 집안의 거실이나 현관 오른쪽에 두시면 밖에서 들어오는 좋은 기운을 집안으로 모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달의 소기운은 무거운 땅의 성질이라 가끔 움직임이 느리게 느껴질 수 있는데 황금닭 장식은 그 무거움 속에서도 빠르게 기회를 알아채고 행동하게 만드는 힘을 줍니다. 마치 새벽을 알리는 닭의 울음소리처럼 좋은 소식과 금전적 기회를 먼저 알아차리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둥근 모양의 황곡 원석입니다. 황곡은 땅의 기운을 가장 순수하게 담고 있는 돌로 이번 1월의 소기운과 아주 잘 어울립니다. 둥근 형태는 재물이 굴러들어온다는 의미도 있지만 무엇보다 마음의 안정과 건강을 함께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57년생 닭띠는 지금 나이에 건강과 재물이 함께 따라와야 진정한 복이 됩니다. 황곡을 침실 서랍이나 지갑 안에 작은 크기로 넣어두시면 잠자는 동안에도 땅에 안정된 기운이 몸속으로 스며들어 아침에 일어날 때 활력이 생기고 그 활력이 곧 금전적인 판단력과 행동력으로 이어집니다. 특히 이달은 조급함보다는 차근차근 쌓아가는 태도가 더 큰 돈을 부르기 때문에 황곡의 느리지만 단단한 에너지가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붉은색 천으로 감싼 쌀 주머니입니다. 쌀은 예로부터 재물과 풍요를 상징하는 곡식이며 붉은 천은 나쁜 기운을 막고 좋은 기운을 끌어당기는 색깔입니다. 이번 1월은 불과 흙이 함께 작용하는 달이라 붉은색이 그 불의 기운을 대신하며 쌀이 흙의 결실을 상징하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이 주머니를 쌀통 옆이나 부엌 선반에 두시면 집안에 먹을 것이 끊이지 않고 그것이 곧 돈이 끊이지 않는 흐름으로 연결됩니다. 57년생 닭띠는 원래 부지런하고 알뜰한 성격이라 작은 것부터 차곡차곡 모으는 습관이 있는데 이 쌀 주머니가 그 습관에 힘을 실어주고 작은 저축이 나중에 큰 목돈으로 자라나게 만드는 기운을 더해줍니다. 이 세 가지 풍수용품 모두 이번 1월의 땅 기운과 닭띠의 금속 기운이 서로 조화를 이루며 재물을 만들어내는 원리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물건을 두는 것만으로도 좋지만 그 물건을 볼 때마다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복은 감사하는 마음에서 시작되고 그 마음이 쌓이면 자연스럽게 주변 사람들도 좋은 기회를 가져다 주는 법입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